아이고, 다, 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유, 아유, 이게 의도치 않게 있잖아요. 그, 저, 제가, 어, 그, 있잖아요. 그, 이렇게 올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 쉬는 날 맞는데, 오늘 쉬는 날 맞는데요. 그, 저, 김미호 씨가 갑자기 불러가지고, 아이고, 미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제가 이거를, 아, 이, 이렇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자, 일단 그, 원래, 원래 이렇지 않지만, 이게 방송 안 하고 디코만 같이 하려고 했는데, 그, 저 뭐시기야. 이게 화면이 너무 따로따로일 것 같아서, 화면 시점이 너무 따로따로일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 다 안녕하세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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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어서 반갑습니다. 일단은, 어, 게임 소리 짱 큰디? 게임 소리 뭐 알아서 조절 한번 해볼게요. 네, 의도치 않게 왔어. 약간 그래, 지금 정신 약간 없는 중. 정신 약간 나갔음. 됐다, 됐다. 준비 끝! 야, 준비 끝이 아니야. 준비 끝이 아니야. 준비 끝이 아니야. 준비 끝이 아니야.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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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끝이 아니야. 잠깐만. 에? 나 어디 갔어? 아, 나 여기 있다. 나 왜 이렇게 작아? 됐다. 정신 없는 거 뭐 하루 이틀인가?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 오늘 진짜 급하게, 아니, 호요랜드 티켓팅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호요랜드 티켓팅하고 에이지에프 티켓팅 하려고 에이지에프 티켓 하려고 살라 그랬는데, 아, 미호가 날 부르고 있어. 잠시만. 나 미호 좀 데려올게. 잠시만. 갑자기 불려와가지고 아주 그냥 갑자기 불려와서 이러고 있었잖아.
아니 정말 아무것도 정해지 않았. 나 너무 똑똑했나봐 오늘. 한, 이거 카메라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 나 오늘, 나 오늘 너무 똑똑했나 본데? 카메라가 이거 봐. 카메라가 정신을 못 차려. 이야, 얼마나 똑똑했으면 카메라가 정신을 못 차리냐? 얼마나 깜짝 놀랐으면 카메라가? 많이 놀랬나봐. 그러니까 오늘 너무 똑똑했나봐. 아, 너무 똑똑해버렸다 이거. 진짜 진짜 저거 미쳤다. 뇌생녀 미쳤다. 뇌생녀 미쳤다 미쳤어. 이야. 맞아, 했던 게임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포탈만 하면 뇌생녀. 음, 카메라가 오늘 정신을 못 차리네. 오늘 판때기로 좀 있을까? 카메라가 정신을 못 차려. 판때기는 에바야? 판때기는 좀 에반가? 근데 오늘따라 카메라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음, 됐다. 이제 됐겠다. 됐다, 됐. 에, 됐나? <laughs> 나 웃긴다. 나 약간 지금 약간 뚝딱뚝딱 거려. 약간 메트로놈 같은데? 내가 톡, 뚝뚝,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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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러고 뚝뚝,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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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러고 이 일 만에 싸이를 다 깰 수 있을까? 깰 수 있지 않을까요? 봐봐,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줄게. 일정이 어떤지 보여줄게요, 여러분. 짜란! 여러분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게 제 바탕화면이거든요? 바탕화면으로 바꿨, 바탕화면으로 그냥 만들어버렸어. 하도 까먹어서. 요게 이제 바뀔 수도 있긴 해요. 바뀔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요렇게 진행된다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작나? 혹시 작은가요, 화면이? 뭐 알아서 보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난 내 바탕화면에 되게 예쁘게 들어오게끔 해놨거든.
그래도 꽤 하지 않을까요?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 그래도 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한 다섯 시간 생각하고 있긴 해요. 다섯 시간, 다섯 시간 하면은 그래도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우, 피는 제이가 어렵다. <laughs> 열 시간 만에 안 끝나요? 어, 그거보다 더 오래 걸려요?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어, 뭐야, 다음 주 붕스가 두 번 들어가 버렸네? 잘못 짰잖아. 잘못 적어놨잖아. 다음 주에 그럼 사일, 다 다음 주에, 다음 주? 다음 주에 사힐을 또 하지 뭐. 근데 삼십일 일 날 노래뱅. 최저가 사십 시간이라고요? 에? 아니던데? 사십 시간? 사십 시간 일리가 없는데? 내가 봤던 건 뭐지? 사일런트 힐. 사일런트 힐이요. 사힐. 하드가 사십. 아, 그럼 전 괜찮아요. 전 하드로 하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금방 끝날 듯요? 근데 만약에 이때 했는데 안 끝나면 다음 주까지 넘어갈 수도 있어요. 다음 주까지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다음 주까지 사일런트 힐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사일런트 힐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블랙클로버 보고 여기 노래 부르고 붕스를 날려버리면 되지. 붕스 날리고 이번 주 붕스 날아가고 다음 주 붕스 날아가고 <laughs> 호요랜드 끝나고 호요랜드 끝나고 붕스 하겠네. <laughs> 이거 호요랜드 끝나고 붕스 하겠는걸? 맞아. 그래서 호요랜드 때문에 십일월 달이 어떻게 되냐면요. 휴방일이 시월 이십팔일 휴방이고요. 십일월 일일, 이일 날 아마 휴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요랜드 갔다 오고 호요랜드 다녀오고 그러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때 게릴라긴 한데 아마 못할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게릴라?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약간 요렇게 계획이 짜여져 있습니다. 요게 시월 달 거고요. 이거 바뀐 거 수정해야 되는데 이게 스트리노바 아닌데 스트리노바가 이십 일 날. 아 맞아. 게릴라가 없는 게릴라가 될 것 같은 예감. 피는 제이가 힘들어 보인다. 난 너무 즐거웠는데? 난 이거 스케줄 짜면서 너무 즐거웠어. 솔직히 저 뭐지? 그 대회 끝나고 나서 어땠냐면요. 대회 끝나고 나서 혼자서 새벽에 내가 너무 재미가 없나 싶어가지고 있잖아? <laughs> 내가 너무 그 새로운 걸 너무 안 하나, 너무 똑같은 것만 하나 싶어서 혼자 너무 그게 너무 속상한 거야. 그리고 다들 엄청 막 응원해줬잖아요. 엄청 응원해줬는데 응원해줬는데 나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게 또 너무 속상한 거야. 뭔가 더 재밌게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내 머릿속에서 나오는 아이디어가 너무 한정적이라 가지고 뭔가 내가 너무 재미가 없이 재미가 없이 하나 싶어서 너무 속상해가지고 뭔가 속상해서 혼자 눈물이 찔끔 났어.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도 하고 재밌게 보고 있다면 다행입니다. 뭔가 대회 우승, 우승이 아니라 우승을 목적으로 뭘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생각에 너무 속상했어. 그러니까 우승은 솔직히 별로 안 슬프거든요? 솔직히 대회 떨어지는 거는 별로 속상하지 않아. 왜냐면 세상은 차갑다는 걸 알고 있거든. <laughs> 세상은 매접, 매, 매정하고 차가워.
솔직히 대회 나갈 시간에, 대회 나가고 대회 준비하고 할 시간에 그냥 오히려 여러분들이랑 더 재밌게 놀고 같은 재밌, 같이 재밌는 컨텐츠 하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단 말이죠, 사실. 이걸 대회 나갔다가 너무 몸이 삭신이 쑤셔가지고 진짜 그거 알아요? 관절 마디마디가 아픈 거? 여러분. <laughs> 약간 약간 <laughs> 이러니까 좀 진짜 나이가 좀 내가 지금 먹, 먹고 있는 나이보다 더 많은 느낌이긴 한데, 그러니까 긴장을 하도, 그러니까 장시간 몸이 이게 바짝 긴장을 하고 있으니까 대회 나가면은, 그러니까 게임 대회면 괜찮아. 이게 게임 대회면 괜찮거든요. 게임 대회면은 딱 그 게임 할 때만 긴장되고 딱 끝나고 나면은 그래도 후 하고 긴장이 풀리니까 괜찮단 말이죠. 근데 노래 대회인데 이거를 장시간 동안 쭉 잔잔하게 긴장을 하고 있으니까 관절 마디마디가 아픈 거야. 나중에 끝나고 나니까, 긴장이 풀리고 나니까. <laughs> 게임은 뭐 본선도 기대 안 한다뇨. 이게 어 못해도 데려가주는 게임들이 있다고요. 못해도 못해도 데려가주는 게임이 있어요, 여러분들. 에이, 설마 모든 게임이 아이언이겠어? 그러니까 모든 게임이 어? 모든 게임이 아이언이겠냐고요. 일 위 랭킹이랑 대회 날짜 알려달라고요? 지금 브론즈 아니라 아직 안 올렸는데 아직 아이언인데요? 제가 일부러 안 올리는 거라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안 올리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아이언에서 올리지 않고 있는 거라니까요. 사람들의 기대치를 낮추려고? 대회에서 실버까지 하지 않았냐고요? 아니요, 안 했는디. 나 아이언에서 멈춰놨어요. 근데 안 하는 거랑 못하는 건 다른 거죠. 나는 안 하는 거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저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직 아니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안 하고 있는 거. 왜냐? 아이언에서 혼자서 <laughs>
타즈는 철덩이가 딱이야 같은 나쁜 말 no no해.
이야, 실버까지 철이다. 실버도 철이야? 실버로 인정해줍니까? 실버도 철인데? 나 실버. I'm silver. 그러면은 나중에 그런 거 해볼까? 원딜 배우기 컨텐츠? 근데 원딜 하시는 분이 계신가? 까비, 똑똑한 사람들. 다음에 원딜 배우기 컨텐츠 이런 거는 한번 해볼까? 어, 롤 아니고 이터널 리턴 이야기였습니다. 이터널 리턴 이야기였어요? 맞아, 이터널 리턴은 진짜 붙는 게 많아서. 맞아, 맞아. 원딜들이 진짜 잘 도망가야 되는데 전 도망가지 못하기 때문에 도망을 잘 못 가기 때문에 원딜을 좀 많이 배워야 돼요. 그래서 요즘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있긴 해. 요즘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있어요. 영상을 본다고 실력이 늘진 않겠지만 그래도 영상을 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이터널 리턴 긁는 방법. 그걸 롤이랑 똑같잖아. 근데 롤이랑 똑같은 거? 똑같나? 아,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맞아. 롤에서 많이 베껴왔죠. 그래서 사실상 롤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긴 해요. 진짜 그런 사람 있음. 롤이랑 똑같다고. 롤이랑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근데 실은 똑같진 않긴 해. 롤이랑 비슷한 거는 요즘에 그거죠. 데드락. 데드락이 비슷하지. 에프피에스 롤. 데드락이. 와, 아니 데드락 유튜브로 데드락 영상 보는데 진짜 와 어지러워 미치겠던데요? 와, 그거 진짜 삼 분 봤는데 진짜 어지럽더라. 진짜 토할 것 같더라요. 진짜. 어, 근데 나 큰일. 나 화장실 가고 싶음. 나 화장실 가고 싶어. 다녀오지 않을 건데요. 저 이제 갈 건데요. <laughs> 다녀오는 게 아니라 갈 건데요. 갈 거예요. 다녀오는 게 아니라 저 이제 갈 거예요. 저 오늘, 저 오늘 쉬는 날이에요. 갑자기 불려왔어요. 나, 나 갑자기 불려왔어. 여러분, 저희 수요일 날 봐요. 수요일 날 사일런트 힐로. 아, 사일런트 힐 아닌데? 수요일 날 노래. 노래다. 나 갑자기 불려와서 나락 당하고. 수요일 날, 아, 이게, 이게 바탕화면에 있으니까 좋네. 그냥 바탕화면에 있으니까 너무 편한데? 바로 볼 수 있잖아. 그냥 내가 스케줄표 안 띄워도 그냥 바탕화면 띄우면 바로 알려줄 수 있어. 아니, 이렇게 편한걸? 자, 저희 수요일날 노래뱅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아마 승희 그거 다, 다 봐가지고 나락 안 당할 것 같은데? 승희 나락 안 당할 듯? 이거 화살표 아이콘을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아무것도 없는 그냥 폴더. 화살표 해놓고 이거 어떻게 하지? 왜? 저분 또 누구시래? 캘린더 바탕화면이 있어요? 에? 캘린더 바탕화면이 있어? 음? 거짓말.
진짜 있다고요? 나 이렇게 쓰려고 그랬는데? 이렇게는 안 돼? <laughs> 아, 아, 내 마음대로 안 가. 아, 잠깐, 화살표가 내 마음대로 안 가. 이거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더라요? 정렬, 정렬 기, 정, 아, 보기 아닌데? 이야! 자동, 자동 이거 빼줘. 자동 정렬 빼. 됐다. 됐다. 이렇게. 이게 괜찮지 않아요? 이거 괜찮지? 이렇게 하자, 이렇게. 다음날 되면 이렇게 바꿔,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하고. 캘린더 바탕화면 그날 거 다 표시해준다고? 진짜로? 나 이거 진짜 힘들게 만들었는데. 호요랜드 목금토일 합니다. 이때 삼십일 일부터 십일월 며칠이고? 십일월 삼일까지. 일, 이, 삼. 그래서 저는 호요랜드를 간답니다. 호요랜드를 가기 위해 호요랜드를 가기 위해 휴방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호요랜드를 가기 위해 휴방합니다. 이날 이렇게 조로록 다 휴방해요, 여러분들. 그 점 미리 알아두시고. 벌써 셋째 주니까 여러분들 셋째 주, 셋째 주, 셋째 주 한번 재미나시다. 언제 가냐고요? 그건 비밀이지롱. 언제 가는진 비밀이지롱. 하여튼 삼십일 일부터 조로로로로 그렇게 호요랜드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호요랜드 호요버스 게임들 이제 모여있는 행사. 맞아요. 호요버스 행사예요. 요번에 진행되는 호요버스 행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희는 수요일날 수요일날 노래 대회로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갑자기 이렇게 켰는데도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코스프레 안 하고 저는 그냥 구경하러 가는디요? 저는 구경하러 갑니다. 조용히 구경하고 다시 조용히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저희는 수요일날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타바타바 따따바 따따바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쇽!